일방 타격 쓰는 체술 두 발 5초 동안 난철포, 초화 스킬 대가 다 들어가? 아니요, 안 들어가요. 그리고 대지가르기 다음에 초각성 스킬이죠. 그러니까 난철포, 대지가르기, 초각성 하면은 초각성 막타가 안 들어가요. 초각성 막타 전까지 다 들어가는데, 근데 알죠? 초각성 스킬은 막타 몰빵이라는 거. 그게 결국에 초각성 스킬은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초각스는 결국 무조건 백 잡고, 예. 아, 만약에 백이 안 나오면 그냥 굴려요. 어느 정도 내가 레이드에 센스가 있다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건데, 자, 꿀팁 하나. 다 알아들으면은 당신한테 도움이 될 것이고, 못 알아들으면 이게 뭔 개소리야 라고 할 거고. 아부는 나예요. 프로켈 아니다. 여기서 때렸어. 헤드잖아요, 헤드. 근데 얘가 패턴이 끝나가지고 다음 패턴이 나올 거야. 다음 패턴. 그러니까 첫 번째 패턴이 끝나고 여기로 넘어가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사멸이 한 2명 정도밖에 없어. 나머지는 사멸이 아니라서 여기서 딜하고 있어요. 나머지 얘들은. 그러면은 여기서 님은 어떻게 할 거야? 초각성 스킬 굴릴 때 백 잡아서 쓸 거예요? 이거 진짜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패턴이 끝났고요. 두 번째 패턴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 두 번째 전조가 나오냐 안 나오냐를 일단 봐야 돼. 그러니까 전조가 안 나와. 전조가 이거 끝나자마자 안 나와. 그러면은 헤드에서 쓰고요. 만약에 전조가 나왔는데 백 헤드가 그대로야. 그러면은 백으로 잡는 거야. 왜냐면 로아에는 패턴이 백이 이게 돌아가는 패턴이랑 안 돌아가는 패턴들이 보면은 이게 돌아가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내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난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더라고. 이게 제자리에서 그대로 헤드 그대로 패턴이 나오면요, 좀 더 빨리 나오고 백이 돌아가면요, 좀 더 늦게 나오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빨리 나오면은 그냥 빨리 백 잡아서 굴리면 되고, 아니면은 좀 천천히 나온다 싶으면 그냥 나는 여기서 써줘요. 그러면은 얘가 대부분 돌아가거든요. 왜냐면 어글자를 지정해서 패턴이 나오는데 여기에 6명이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2명이고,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고 다음 패턴 나오면 어떻게 대가리가 돌아갈지 좀 판단하고 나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걸 백 잡겠다고 가갔는데 또 돌아가면은 딜로스거든 또? 근데 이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초각성 스킬은 선후딜이 존나게 기잖아요? 근데 철포난격은 선후딜이 짧죠? 그래서 다음에 내가 굴릴 스킬도 생각을 해야 돼. 초각성 스킬이면은 그냥 그대로 쓰는 게 맞고요. 그리고 철포난격은 굉장히 짧잖아. 그래서 백을 잡아도 돼. 철포 같은 경우에 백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스킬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긴 한데 어떤 한정된 상황에서는 그냥 헤드에서 스킬이 굴리는 게 이득일 때가 있다. 이해가 돼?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 아는 사람은 다 알 텐데 내가 설명을 잘 못해가 미안하다. 아브가 이전에 무슨 패턴을 썼는지, 그리고 사멸이 몇 명 있는지, 지금 백이 몇 명 있는지, 헤드에 몇 명 있는지 판단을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이클상 초각성 스킬을 굴려야 되는지, 철포를 굴려야 되는지, 난타를 굴려야 되는지 다 다르잖아요. 이것까지 판단 후에 포지션을 잡아서 딜을 넣어주는 거임. 뭔 말할? 이해돼? 이해되긴 돼? 내가 생각해도 좀 개떡같이 <laughs> 설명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 실전에서 굴릴 줄 알아야 돼요. 이것도 안 되면서 인파로 밑줄 못 먹겠다 막 그러면 안 돼, 진짜로. 인파같이 약간 단순한 캐릭일수록 오히려 이런 걸 더 잘해야 됩니다. 헤드 3열들 제외 타대들도 백에서 딜하는 상황이 많다. 그런 상황에는 맞춰서 하는 거지. 늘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상황마다 이런 상황이 있으면 이렇게 하고 저런 상황이면 그렇게 하고, 항상 내가 방금 알려준 대로 하라는 뜻이 아님. 그러니까 스킬 중에 하나예요. 스킬 중에 하나. 기본기도 안 돼 있으면서 스킬도 하면 안 되지. 인파 실력이 진짜 나쁜 사람들이 개 많아요. 그게 가지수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은 난타, 철포 다 돌았는데 일막만 존나 때리는 사람만 있어요. 이런 사람 진짜 많아요. 개 많아요. 진짜 첫 번째가 난타 철포 쿨 돌았는데 일막만 쓰는 사람. 두 번째가 이런 폭렬권 먼저 쓰는 사람. 폭렬권 먼저 쓰는 사람. 세 번째가 보스 멀리서 아덴 켜는 사람. 딜할 준비를 하고 아덴을 켜야 되는데 딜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시너지도 안 들어가고 그냥 쿨 누수가 생기게끔 그렇게 아덴 켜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가까이 못 붙는 상황에 대지 가르기만 털려고 보스 멀리서 아덴 켜는 건 이거는 괜찮아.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스 멀리 아덴은 안 되거든요. 상황마다 다르거든 이것도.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런 기본기도 안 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이거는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 스킬도 아니에요. 기본기예요. 이건 당연히 하고 있어야 되는 본캐라면. 그리고 스킬로 넘어가면 아까 말했던 백 잡는 스킬 같은 거를, 그런 게 스킬이고요. 아니면은 뭐 상황마다 맞춰서 사이클을 다르게 굴려주는 뭐 그런 거를 스킬이라고 부르죠 저는. 근데 이게 가끔 가다가 기본기도 제대로 안 잡혀 있으면서 스킬만 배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딜 욕심은 있는데 손가락이 안 되는 사람들이지. 나는 일단 이 기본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요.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 스킬의 DPS 순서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 순서를 알고 여기서 상황에 맞춰서 어느 정도 변경시키는 건데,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 인파하는 사람 나 진짜 개 많아요. 진짜 개 많아요. 맞아요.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어. 근데 못하는 사람 많아. 이거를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외우는 것도 아니야. 손이 이미 눌려져 있어야 돼. 생각도 하기 전에. 인파가 그렇게 어려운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인파, 체술인파람은 저점 치기는 존나 쉬워요. 근데 고점 치기는 솔직히 쉽진 않아. 고점 치기는 살짝 난이도가 있어. 그냥 단순님이 말한 게 맞아요. 그냥 인파 자체는 쉬운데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그러니까 밑잔을 노리면 노릴수록 살짝 어려워진다고 해야 되나?